한글날인 시월 구일 광주의 상징이자 천혜의 자연을 품은 무등산 정상이 시민들에게 활짝 열렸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무등산을 오르며 억새와 단풍이 가을의 깊이를 더하고 바람 한 줄기에도 미소가 번지는데요. 평소에는 들어갈 수 없던 무등산 정상부가 이 년 만에 딱 하루 개방되면서 수많은 등산객이 무등산 정상에서 가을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날씨도 좋고 아침 새벽부터 왔는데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년 만에 처음 개방한다 했는데 와서 보니까 참 좋습니다. 예.
무등산 정상부는 천왕봉과 지향봉, 인왕봉입니다. 이천십일 년 첫 개방 이후 매년 이 회 봄가을에 개방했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인왕봉은 상시 개방되면서 언제든지 오를 수 있게 되었지만 천왕봉과 지향봉은 군부대 내에 있어 출입이 통제되었습니다. 올해 시월 구일 이 년 만에 무등산 지향봉이 개방된 것인데요. 무등산 정상 개방과 함께 다양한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광주 유치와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재인증 기원 행사를 많은 시민이 함께했는데요. 강기정 광주시장을 비롯 관계기관과 무등산 정상을 찾은 시민들이 함께 유치 기원을 힘차게 외쳤습니다.
도심 가까이에 이런 좋은 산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또 한글날, 이 뜻깊은 날 이렇게 정상 개방을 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돼서 참 영광입니다.
무등산 정상 개방은 이천이십삼 년 지향봉 상시 개방 이후 더 이상 개방하지 않다가 이 년 만에 시민들의 염원으로 다시 개방하는 것인데요. 시민들의 바람은 앞으로도 매년 일 회 정도 무등산 정상이 개방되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군부대 철수는 아직까지 결정된 것이 없지만 무등산 정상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무 때나 오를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무등산을 사랑하는 전국의 등산객과 많은 광주 시민이 염원하고 있습니다. 씨엠비 뉴스 시민기자 김정아입니다.